나 써볼까 나?
어? 진짜?
태연.
너 이번에 앨범 나오는데 괜찮겠어?
그거 한번 쓰고 그거 쓰고 아까 노래 그 한 장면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아쉬운 거 많아가지고.
와, 말도 안 돼.
야, 너무 귀엽다.
너무 이뻐요.
아, 귀엽네.
야, 나 이번에 너 엠카 이렇게 해라. 진짜 완전 느낌 있다.
자, 갑니다. 요번 앨범 3, 2, 1, 큐!
We can. We can.
아니 근데 사람 타긴 사람 타네.
귀여워.
사람 타긴 사람 타네.
귀엽다.
옷 색깔하고.
여기 그냥 수경 같잖아. 그냥
저기 아니 범규 약간 이런 것도 꿈꿨던 거예요? 예능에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아, 욕심내네, 욕심내.
범규. 범규.
잘 가져왔잖아.
여기서
잘 가져왔어.
그럼 언제 보겠어 이런 거.
아니 범규가 예전부터 그 예능 하는 게 꿈이었으니까.
끊어졌어요.
괜찮아. 괜찮아. 되면 되지 그냥.
끊어졌어.
끊어졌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예능의 신 신동엽 씨가 도와줍니다.
오늘 학부형 참관 수업이 오늘 이렇게 개구리 눈 만들기라 가지고.
범규.
네.
범규.
네.
정말 정말. 아우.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정말.
아예 정말.
범규 어때요? 신동엽 씨가 앞에서 도와주니까 어때요, 범규?
막 두근두근 설레네요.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다 와, 예능인들 다 와.
이걸로 펜으로.
펜으로 넣어.
자, 오세요, 오세요.
됐어.
잠시만요.
충분하지.
괴물한테 둘러싸인 왕자 같다.
살짝 쓰면 돼 얘는. 됐다. 자, 오케이. 탱구랑 얘는 귀여워. 자, 범규야 간다.
자, 멋진 남자.
하나, 둘, 셋.
오.
귀엽잖아.
그냥 테리우스 같지?
그래.
멋있다. 약간 만화 주인공 만화.
실베스타 스탤론. 왜 눈이 처지는 실베스타 스탤론. 그래. 요요요. 왜 눈이 처지는 실베스타 스탤론. 그래. 요요요. 와, 야.
사람 많이 타네 저거.
바람 타시네, 바람 타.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첫 받스, 인생 첫 받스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하니까.
먼저 피오를 너무나 사랑하는 남자 연준 받스판 오픈!
이름만이 말할 때 하고 기억해까지 들었어요.
여기서 정확히 들은 거 이거 지금 쓴 거 다 정확히 들었어요?
기억해만 정확히 들었어요. 그래. 아니 근데 그 겹치는 게 많아요. 겹치는 게 많아.
어제 놀토 나온다는 얘기 이제 어제 잘 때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네.
첫 받스 요 정도 좀 생각을 좀 한 부분입니까? 아니면
근데 생각보다 많이 적은 것 같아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야?
기대치가 거의 없었구나.
네.
배짱이 두둑한 친구네 진짜.
멋지다, 멋지다.
배짱이 두둑.
피오랑 많이 닮았어 이런 쿨한 부분이. 좋습니다.
범규 갑니다.
자, 오늘의 메인 이벤트.
메인 이벤트.
무조건 잘하죠. 무조건 잘하죠. 무조건 잘하죠.
규 오픈.
범규 let's go.
이거 뭐야?
아, 이거 그냥 이제 뭐.
아, 요거는 그냥 홍보. 넘겨야지요.
그렇지, 그렇지.
아, 자, 넘겨야지.
넘기는 것까지 배웠어? 나도 잘 못하는데 아직. 나도 잘
이걸 배웠다고?
아, 또 넘겨야. 아, 또 넘겨야지.
아, 이제 접나?
넘겨야지. 이거 불러야 되거든요. 한번 불러볼게요.
말할게. 기억해.
약간 느끼한데?
기술을 많이 쓰네.
약간 Y2K 느낌인데.
내가 Y2K를 어떻게 알아?
Y2K 알아요. Y2K 느낌 있네.
이거 뭐 봐야 돼?
뭐 봐야 돼?
띄어쓰기.
띄어쓰기요?
아, 세븐틴은 항상 띄어쓰기였던 것 같아.
아니, 그러면 우리 게스트분들은
저는 초성.
어디 어디?
초성?
밑에 부분.
범규 씨는요?
전 전체 띄어쓰기요.
전띠를 원했다. 전띠. 약간 키의 주문이었나요? 아니면 독단적인?
This is my think. This is my think.
아, 오케이.
이거 진짜 키다. 진짜
영어 쓰는 것까지 똑같아. 뭐야.
오.
This is my think.
Do whatever you want.
Yeah.
오. 자, 전띠 가요.
통계적으로 세븐틴은 항상 그 프리템포가 무조건 있었고.
맞아, 맞아.
근데 뭐 전띠는
가요.
전띠는
오케이. 자, 전띠 갑니다. 전띠. 자, 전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자, 갈라집니다. 갈라집니다.
하나.
갈라집니다.
그렇지.
뭐야?
아니잖아.
아니야. Nice.
Nice. 딱. 좋았어. 역시.
그러면 이거다. 내 눈이 커진 이율.
내 눈이 커진 이유.
자, 들을 수 있잖아.
봐, 안 듣는 거 봐.
들을 수 있죠. 들을 수 있습니다. 자, 과연 불고기 파워를 끌어낼 수 있을지. 듣자, 쓰자, 무조건 먹자, 으자.
뭔 춤이야?
어디야? 가자, 가자. 널 찾으러 가고 있어.
지금 들어야 돼, 들어야 돼.
내 이름 맘에 새겼다 말할 때 커진 이유 기억해.
내는 못 들었건 눈이 커진.
아니 눈으로 시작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내가 안
눈으로 커진 이렇게.
네, 너무 눈
오버랩이야. 내가 있긴 있어. 확실히. 말할 때랑 내랑 같이 나.
근데 말이 되려면 내어야 돼. 무조건 내어야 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려갈까요?
그래.
자, 그러면 변화 없으면 저희 바로 정답존 한번 보냅니다. 자, 가장 가까운 아보카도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가세요.
아보카도. 지금은 여기 아직까지도 이 곡 설명하고 있어요.
내가 볼 때는 오늘 저녁까지도 계속.
제가 저기 그 계속 말씀을 끝까지 하고 가시는데 무시하지 마시고 한번 좀만 들어주세요. 눈치채기 시작했습니다.
너가 제일 문제야.
조금씩.
너가 제일 문제라니까.
조금씩, 예, 조금씩 좀 챙겨주는.
너가 제일 나쁜 놈이야.
예, 눈치채면 힘들어지니까.
흔들리는 그녀의 마음 사실 알고 있어. 그녀에게 사랑은 한순간의 느낌일 뿐. 뭐라 해도 나에겐 삶의 everything. 아마 그녀는 어린 내가
자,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누난 너무 예뻐, 샤이니.
잖아.
빨리 맞춰라 누가.
천천히. 잠시만요. 제목 먼저 시작.
누난 너무 예뻐. 샤이니.
정답입니다.
좋다 이런 거.
야, 이건 무대다, 무대, 무대.
아, 이런 노래 하고 싶다.
볼지어 여기 춤 뭐야?
이거부터 들어. 이거부터 들어. 알았지?
야, 도와주는
바로 어떻게 저렇게 따라해?
바로 알아, 바로 알아.
끝이 다가오는 뭐야, 뭐야?
간다. One, two, 오.
아, 멋있다.
와, 진짜 왕자님 같아.
야, 멋있다. 오.
아, 네.
야.
제가 아주
왜 이렇게 멋있냐?
요 몇 주 동안 아주 뿌듯하네요.
아니, 너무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아니 너는?
이 안무를 어떻게 알아요?
이게 저희가 이제 네, 시상식에서 이걸 커버를 했었어요.
아,
네, 그것도 데뷔 초에 해가지고 조금 지금 헷갈려가지고.
네네. 야, 근데 딱 몸이 기억하네.
네.
뭐야? 지금.
바로 나와?
아니 왜 이래? 왜 뭐가 문제인데?
좀 길어 또 짧다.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아, 뭘 전환을 하래 갑자기.
하지 말랬지.
너무 어려워.
그래.
아, 어렵다.
보컬 밸런스가 왜
아니 이걸 어떻게 맞추는 거지?
<laughs> 아보카도맨이 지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용량이 너무 작아서 안 되겠어.
자, 투투 가요, 투투. <laughs> 문세윤 받쓰판 오픈.
아니 알아 이대로 가기 싫어 나는 나는 깨어난 꿈 깨기 싫어.
지금 그 X 자리를 딱 그 자리만 제가 들었어요.
우리의 영원한 친구.
진짜.
우리의 영원한 친구.
진짜.
아보카도맨.
아보카도맨.
세상에 이보다도 고소할 순 없다.
네. 자, 세윤이 그 자리.
자, 불러볼게요.
꿈속으로 날 데려가줘.
오.
여기 들었어요. 여기 들었어요.
피오.
꿈속으로 날 데려가줘.
나를 꿈속으로 데려가줘. 저는 나를이 앞쪽이었어요.
이상한데? 나는 꿈속으로가 아니라 이대로 깨지 말고 날 꿈으로 데려가줘.
오픈! 아, 꿈으로. 꿈속이 아니라 꿈으로.
근데 그냥 꿈도 아니에요, 저는. 구석의 꿈으로.
구석에?
이게 구석은 뭔지 모르겠는데 꿈으로 데려가줘 이렇게.
구석에. 계속해서 박찬호 먼저 갈게요.
나나나나나.
박찬호 씨. 박찬호 씨, 박수 오픈.
이대로 깨기 싫어.
많이 적었다.
이대로 날 데려가줘.
오.
이대로 꿈에서 깨긴 싫어. 그리고 앞에 못 듣고 날 데려가줘.
이대로 깨기 싫어. 어쩌고 네 꿈 안으로 날 데려가줘.
이대로 깨긴 싫어. 꿈속으로 날 데려가줘. 하고 뭐 나오는데 나머지는 못 들었습니다.
여기서 그럼 쓴 거는 다 정확히 좀 들은 거.
근데 이거는 제대로 다 들은 것 같긴 해요.
그래요?
네.
자, 좋습니다. 범규 갑니다. 범규. 범규 내려온다. 범규 내려온다. 오픈. 범규 내려온다.
위에는 약간 뭐야 이러면서 넘어갔고 이대로는 깨기 싫어 꿈속으로 날 데려가줘 하고 뭐 꿈 안에서도 들은 것 같고.
네.
꿈 안에서?
근데 앞에는 왜 이거 뭐야 하고 왜 못 들었어요?
이때요?
네.
부담감이 커가지고.
부담감이 커가지고.
그래.
그리고 간식 게임 때 에너지를 너무 쏟아가지고.
그럼요.
그렇지.
간식 때 에너지 너무 쏟아.
모르면 부담될 수 있지.
맞아. 자, 원샷 들어갑니다. 범규나 연준 첫째 줄 들은 거 있습니까?
저는 너와 나로 가득한 꿈.
너와 나로 가득한 꿈.
근데 얘가 앞줄 시작을 잘 듣더라고요, 범규가.
오.
그렇지. 깨기 싫을 정도의 뭐가 좋은 게 가득할 거 아니야.
너와 나로만 가득한 꿈.
너와 나로만 가득한 너와 나로만 가득한
이거는 꿈이잖아요. 이거는 꿈이잖아요.
만 가득한 꿈 이대로 깨기 싫어 꿈속의 꿈으로 날 데려가줘 내 맘 안에서
태어난 꿈 그건가 보다.
많이 됐다. 깔끔한데?
괜찮은데?
말 완전 돼.
너와 나로만. 와우, 말은 맞네.
시작과 마무리를 너와 내가 하는구나.
뭐 아직 품청이도 안 썼고.
너와 나는 맞겠지? 너와 나는?
저거 들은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범규가 잡은 건데 저걸 확인하던가 차라리.
그래 너와 가자, 너와.
자, 그러면 연준이 질문 준비해 주세요. 주문을 외쳐주세요. 외쳐주세요. 청아, 청아, 붐청아.
첫째 줄에 1번, 2번이 너와가 맞나요?
너와.
네.
너와 나 물어볼까?
너와.
아니야, 너와까지만 하겠다.
너와.
1번, 2번 너와.
나와 널 수도.
올라온다, 올라온다.
뭐야, 언제 나왔어?
어떻게 배웠어?
데이비드 카퍼필드야, 데이비드.
아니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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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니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아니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아니요가 떴습니다.
하여튼 너와 나는 아닌 거야.
너와가 아니라는 거잖아.
그러면 나와 너로만 가득한 꿈으로 해서 도전을 해보자.
일단 가긴 가야 돼요.
어쩔 수 없어.
가긴 가야 돼.
총알 받으.
아, 가긴 가야 돼.
자, 이렇게 되면은 완벽하게도 한해가 원샷이었기 때문에.
하필 원샷이야?
원샷 주인공.
예.
한해 정답 전 출발.
좋다.
아까 정답지에 썼던 건 뭐였죠, 초성이?
니은, 이응.
나와 너.
니은 이응이에요.
니은, 이응.
이거 나오면 안 돼.
니은, 이응.
절대 안 돼.
자, 니은, 이응이 나올지.
나오면 안 돼.
니은 이응 나오면
사고야, 사고.
니은, 이응이 나올지.
1, 2번이야?
오픈!
자, 니은 니은 나오면 좋겠다.
이응, 피오. 전혀 다릅니다.
아예 달라.
전혀 다릅니다.
아예 달라.
오!
그러네.
오바 오바.
오바, 오바.
오바 육바 에바. 에바 쌈바.
에바, 에바.
이밤 아닐까요?
여바, 여바, 여바.
이밤 아닐까요?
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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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바.
이밤.
여바.
이밤 이밤일 가능성이 많다.
이밤?
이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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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웠어 방금.
이밤
그러니까 꿈꾸는 거잖아요.
이밤
너로만 가득한 꿈!
홀리 홀리.
와우.
자, 키 누구야?
속 시원해, 속 시원해.
어우, 시원해.
속 시원해.
이밤 너로만 가득한 꿈.
속 시원해. 아우 이제 됐다.
이밤 하자마자 갑자기 위에 게
완벽해져.
아니, 왜 그래?
나 약간 진짜 소름 돋아.
이밤 한번 크게 한번 외치세요. 범규 이밤.
이밤! 이밤!
이밤 이밤 이밤.
이렇게 되면은 범규는 이게 만약에 정답이 이름이 바뀝니다. 이밤규로. 이밤규로 바뀌어요. 놀토에서는 이밤규예요. 자, 이밤규로 바뀔지.
너무 최신업 같아.
이사시도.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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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찌.
자고 있어.
푸른 미로 속에 빠져버린 것 같아. 길을 잃으면 어때? 네 곁에 서 있는데 깨지 못한다 해도 괜찮을 것만 같아. 슬픈 만큼 아름다울 테니. 이대로 깨기 싫어. 꿈속의 꿈으로 날 데려가줘. 내 맘 안에서 태어난 꿈.
맞다 맞다 맞다. 와, 맞다. 다 맞는 것 같아요.
이는 좀 애매하긴 한데 밤은 정말 확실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 연준 군이 안 나가봤죠. 정답존으로 이동합니다. 연준 정답존으로 이동합니다. 자, 우리 멋진 남자 연준이 정답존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속이 시원하다.
아니, 이 밤 하나로 이게 이렇게.
네, 혼자 이밤이라고.
육바 이러고
에바 삼바 육바.
여바 여보
여바 얘기하고 있어요. 여바. 준비됐어요?
네.
불러 주세요.
이 밤 너로만 가득한 꿈 이대로 깨긴 싫어. 꿈속의 꿈으로 날 데려가줘. 내 맘 안에서 태어난 꿈.
잘한다.
리듬감 기가 막힙니다. 자, 결과 보여주세요.
뭐야, 의미심장.
표정이 약간.
결과는
콩국수 먹고 싶어요.
보여주세요.
야! 야! 야!
이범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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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미안하다.
아빠 미안하다.
아빠는 성 바꿔가지고 아빠 미안하대.
아빠 실제 성은 최 씨 성이래요.
그럼 최범규, 최범규.
범규 씨.
근데 이밤을 정확히 맞췄기 때문에 최이밤규. 네. 최이밤규 씨.